안녕하세요. 캔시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블랙베리 Q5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엠에스의 윈도폰 중에서 루미아 520이 전세계 국민폰으로 많이 불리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블랙베리 차세대 운영체제인 블랙베리 10이 나온 이후에 아마 Q5가 루미아 520과 똑같이 블랙베리의 그런 어떤 보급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블랙베리가 지금 안드로이드 앱을 같이 구동할 수 있게 지금 조치를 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전에는 좀 답답한 감이 있었지만 지금은 현재는 안드로이드 앱스토어를 통해서 예를 들면 구글 플레이는 안 되겠으나 네이버 앱스토어나 앱질 같은 독립계 앱스토어들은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곳들을 통해서 카카오톡도 할 수 있고 카카오 기반되는 여러 게임들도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안드로이드 쪽에서 쿼티폰이 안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블랙베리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Q5의 간단한 개봉기 살펴볼 거고요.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은 Q5에서 안드로이드 앱을 돌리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까 해요. 일단은 복싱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죠. Q5 이렇게 크게 항상 블랙베리는 약간 음영을 넣어서 음각 형식으로 이렇게 프린팅을 하고요. Q5는 Q10이 약간 세련된 면모를 좀 보인다고 치면은 Z10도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Q5는 약간은 좀 뭐랄까 좀 조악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근데 예전에 느꼈던 블랙베리의 향수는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쿼티 자판은 이렇게 각도를 줘서 누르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도 위에, 그리고 3.5mm 오디오 단자, 그리고 가운데가 아마 음성이나 이런 것들로 제가 알고 있는데, 볼륨 버튼, 그리고 무핀 단자, 그리고 이쪽에는 마이크로 SD와 그 다음에 유심을 넣을 수 있는 자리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내용물은 다른 스마트폰하고 동일합니다. 이렇게 설명서랑, 그리고 이게 해외 구매된 폰이기 때문에 지금 플러그가 달라요. 돼지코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전에 Z10이랑 똑같은 느낌인데요. 이어폰, 그리고 USB 케이블이 동봉돼 있습니다. 요딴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충 이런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는 루미아도 좀 탐나긴 해요. 지금 제가 사실은 루미아 520은 안 가지고 있고 좀 옛날 구닥다리인 이 710을 가지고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도 제가 윈도폰을 세컨폰으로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Q5도 안드로이드 앱을 지원하면서부터는 뭔가 좀 유니크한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컨폰으로는요. 물론 메인폰으로도 쓸 수 있기는 하겠지만 좀 답답하실 것 같기도 하고, 워낙 매니악하지 않으면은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블랙베리 사용자분들께서 아이폰 쪽으로 많이 넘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면 세컨폰으로 하나 정도 좀 키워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개인적인 얘기를 했고요. 다음에는 안드로이드 앱 쪽을 한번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